안녕하세요. 따뜻한 레시피 맘스 레시피입니다. 오늘은 김치찌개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해요. 방산시장에 갔다가 친구를 만나서 은주정이라는 곳에 갔었는데 가서 김치찌개를 먹어봤더니 너무 맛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먹으면서 자세히 관찰을 했어요. 도대체 제가 끓이는 김치찌개랑 뭐가 다른가 봤더니 거기에 비법이 있더라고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게요. 김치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포기가 이게 지금 작은 축에 속하는 거야. 4분의 1보다 작아서 이거 김치소를 더 첨가해서 끓일 거예요. 고기는 목살을 준비했는데요. 두툼두툼하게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단맛을 주기 위해서 양파를 좀 하나 썰어 넣어 볼게요. 오늘 김치찌개 하이라이트인데요. 요거는 새송이 버섯이에요. 먹기 좋은 크기로 한 손가락 굵기 정도로 썰어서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큰 새송이 3개 정도, 조그만 애기 새송이 있거든요. 그거 한 팩 사시면 그거 다 넣으셔도 되고요. 재료가 잠길 만큼 물을 부어주시고 고기가 익을 정도로 충분히 끓여줍니다. 고기가 다 익으면 간을 좀 보시고요. 부족하다 싶으시면 소금을 좀 넣어서 보충을 하시고 대파는 썰어서 준비해둡니다. 대파와 두부를 썰어서 조금만 더 끓여주고 마무리합니다.
닦아 이걸로. 자, 오늘의 비법은 새송이 버섯과 양파예요. 만약에 단맛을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설탕을 조금 넣으셔도 되고요. 새송이 버섯을 넣으니까 그 버섯에서 나오는 그 맛이 조미료를 안 넣어도 충분히 맛이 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만들기 쉽고 맛도 좋으니까 많이들 만들어 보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주위에 많이 소문내주세요. 감사합니다.